이 모델에게 오늘 시술한 주제는 루츠 컬러라고 얘기를 하죠. 불안구를 어떻게 맞출 것이냐, 기연부하고 그 차이도 있지만은 한 가지 더 제목을 붙인다라면은 실크 루츠 컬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군요. 이 실크 루츠 컬러라는 것은 얼마만큼 투명감을 전달해 줄 것인가, 그게 최대의 목적이 되겠죠. 저희가 염색 그러면은 음, 영문으로 hair dye라고 얘기를 합니다. 머리카락을 죽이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근데 머리카락을 죽인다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 미용실에 이 손님들이 올 수 없는 상황이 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 용어를 이제는 바꿔가지고 실크처럼 부드러운, 또 실크처럼 아름다운 그런 염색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을 가자라는 뜻에서 실크 루츠 컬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방법을 좀 더 다각적으로 활용을 하신다라면 어떤 색상에서든지 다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색소 보정 작업, 톤 and tone이라고 그러죠. 그 tone and tone의 방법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저와 같이 유쾌하고 또 상쾌하고 통쾌한 그런 컬러의 세상으로 좀 더 깊이 빠져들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용인의 자존심 비티비에서 컬러를 담당하고 있는 유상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또 모델을 데리고 실제 살롱에서 손님이라 생각하고 어, 어떻게 하면은 좋은 이 염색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모발이 진단이 되겠죠. 저 역시도 카메라 앞이라서 긴장이 되는 것보다는 항상 손님을 대할 때는 굉장히 긴장이 되고 있어요. 병원에서 수술실에 <laughs> 들어가는 우리 의사 선생님 정도로 생각할까요? 그 먼저 우리 손님이 가지고 있는 모발의 언더톤이 어느 것인가를 먼저 알고 들어가야 정확한 이 희망색을 표출해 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손님의 모발의 테스트는 정확하게 가는 게 좋다. 과연 이 모발이 가지고 있는 손상도와 그리고 undertone은 어느 정도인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자. 맨 먼저 top 부분부터 천천히 쭉 훑어서 봅니다. 훑어서 보고, 아, 신생부가 육 센티미터, 또 중간에 태연부가 십 센티미터, 나머지 끝부분이 십 센티미터라는 것을 정확하게 명기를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진행을 해야겠죠. 물론 top 부분이 끝나고 나면은 사이드 부분도 해주셔야 정상적인 것이고, 사이드 부분도 정확하게 테스트를 하고 들어가 주십시오. 그리고 물론 백 부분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모발 진단이 끝나고 난 다음에 손님하고의 상담에서 어떤 채도감, 어떤 패턴을 갈 것인가 전체적인 실루엣을 잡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 네, 이 모델의 경우에는 얼굴 형태가 마른 목걸이죠. 그리고 동양인의 피부로서는 조금 발달하는 오글계통의 팔 레벨, 그리고 눈동자의 톤은 역시 팔 레벨, 그리고 눈썹의 양은 많지 않은 상태. 이처럼 얼굴 색의 undertone이 높은 사람일 경우 너무 어둡게 가게 된다라면은 음, 얼굴색이 환자색이 돼가지고 별로 이쁜 패턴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얼굴 톤에 맞게끔 메인 컬러를 칠 레벨, 육 레벨 정도로 잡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모발 진단한 결과 신생부 뭐 전혀 염색을 하지 않았던 모발이다 보니까 그처럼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염색을 안 한 반면에 이 펌을 굉장히 많이 했죠. 많이 해가지고 모발의 퇴색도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손상도는 그처럼 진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undertone이 가지고 있는 체감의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신생부와 기연부의 톤 작업, 톤을 맞추는 작업이 우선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염색약의 조제는 신생모 부위에 도포할 약재로 오브이와 에스에스씨, 여러분들이 만약에 로레알이나 웰라를 쓰신다라면은 오브이의 십이 점 일을 일 대, 아, 이 대 일로 오브이가 일이고 에스에스씨가 아, 십이 점 일이 이라는 사실입니다. 일 대 이로 혼합을 하셔가지고 신생모 부위는 사 점 오 퍼센트의 산화제를 혼합을 하십니다. 그리고 신생모 부위에서 자라나온 부위까지 신생모 부위라고 치부하는 그 부분까지 도포를 해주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도포를 딱 해주시고, 그리고 오 브이와 십이 점 일을 일 대 일로 혼합한 염색약. 이게 지금 오 브이와 십이 점 일을 일 대 일로 혼합한 염색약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산화제 농도 삼 퍼센트로 하셔가지고 나머지 기연부 부분을 도포를 해 주십시오. 도포를 해 주시는데 이와 같은 방법은 신생모와 기연부의 톤 차이를 줄이면서 모발의 손상도를 줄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경계선이 생겨나는데 이 경계선은 음, 신생모 부분에 도포했던 것이든지 기연부 부분에 도포했던 것이든지 그 나머지 하나로 가지고 가볍게 빗질만 해주시면 된다라는 사실. 항상 염색을 하실 때에는 음, 염색약의 도포량이 많아야만이, 적당해야만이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얻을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두 번째 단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염색약을 시술하게 되시면은 신생모 부위와 기연부 부분의 톤 차이를 줄이면서 모발의 손상도를 상당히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저희 손님들은 염색을 기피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염색을 하게 되면은 모발이 손상이 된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많이 기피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저와 같은 이런 도포 방법을 가지고 많이들 질문하시거든요. 어떤 질문이냐면은 브러쉬로 시술을 했을 때하고 저처럼 이렇게 꼬랑지 빗으로 했을 때하고 어떤 차이가 나느냐. 이게 평상에 이 컬러 공부를 하신다거나 컬러 강사분들은 꼬랑지 빗으로 빗질을 모나게 만드시죠. 근데 이와 같이 톤 차이를 줄이는 방법에서는 꼬랑지 빗으로 도포를 하시는 것도 훨씬 좋은 방법 중에 하나, 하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꼬랑지 빗으로 빗질을 하실 때에 이와 같은 텐션을 주지 말라는 얘기고 이처럼 빗을 눕히지 말라는 얘기가 됩니다. 빗은 염색약이 고르게 도포할 수 있도록 가볍게 빗어주는 역할로서 마무리를 지어야 하는 것이지 텐션을 줘가지고 모발에 데미지를 줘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이죠. 가볍게 빗질을 해주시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 주십시오. 여기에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손님들이 염색을 안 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염색을 하면 무조건 모발이 망가진다라는 그런 사고 때문에 염색을 기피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는 그런 고객들의 불안들을 해소시켜 줘야만이 저희 미용실도 살아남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새봄이 오고 또 뜨뜻한 여름날이 오면은 염색의 손님들은 자꾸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처럼 오 브이와 십이 점 일을 일 대 이로 혼합한 것을 신생모 부분에 가볍게 도포를 해주시고 그 나머지 일 대 일로 혼합한 것을 기연부에 도포를 하십니다. 도포를 하시는데 도포량은 조금 많다라는 느낌이실 정도까지. 이 경계선의 부분은 물론 새로운 빗으로 빗어주는 게 좋겠지만은 그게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사용하시던 빗으로 가지고 가볍게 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미용실에 염색의 손님들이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음, 고통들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올 봄을 계기로 해서 염색의 붐이 다시 일어났으면 좋겠다. 어. 저희 국내 경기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안 좋아졌기 때문에 미용실에 손님이 줄었다라고들 마-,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결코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왜 그러느냐 하면은 경기가 나빠진다라면은 우리 손님들의 머리 색상의 모양들이 다 밝게 진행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손님들의 모발 색상들은 다 검게 돼 있죠. 요즘 이 바짝 중채도의 염색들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 중채도에서 다소 고채도 쪽으로, 아, 고명도 쪽으로 이동을 해야만이 제 미용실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 명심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음, 양 사이드가 됐든지 또 백이 됐든지 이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고르게 도포를 해 주시도록 하십시오. 이번에 도포가 끝나시면은 사이드로 옮겨야 됩니다만은 사이드를 도포를 하실 때 저희가 주의를 하셔야 할 사항은 이 암 hemline 쪽으로는 모발이 가늘다라는 걸 꼭 염두에 두십시오. 모발이 가는 상태에서 도포량이 많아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작용이 빨라지고 많아진다는 결과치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앞 hemline 쪽은 가볍게 그냥 이 묻어있는 염색약으로 훑고 지나가는 정도로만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멋내기 염색을 하실 때에 앞 hemline 쪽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도포를 해버리니까 밝아져 버리죠. 어, 그것을 기억을 하시고 앞부분의 hemline 쪽은 도포량을 줄이십시오. 그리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시술을 하게 된다라면 굳이 도포량의 밸런스로 가지고 굳이 두피 일 센티미터를 띄우지 않고도 음, 이화감이 생기는 그런 염색 시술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두피 쪽이 밝아지는 이유는 그 가장 큰 첫 번째 이유가 두피의 온도 때문이고, 그 두피의 온도에 기준해서 도포량의 밸런스가 많아지다 보니까 두피 쪽이 밝아지는 것이거든요. 지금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두피 쪽의 시술 방법으로서 산화제 농도를 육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나눴고, 또 모발 끝에 갈라짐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가 산화제 농도를 삼 점 오로 낮췄지요. 어, 그리고 이처럼 꼬랑지 빗으로 볼르게 되면은 두피 일 센티미터를 띄우지 않고도 얼마든지 전체적인 균형을 맞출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작정 이 브러쉬로 가지고, 브러쉬로 가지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브러쉬로 가지고 두피 쪽에다가 몽땅 볼라버리니까 밝아지는 현상들이 생겨나죠. 그래서 브러쉬로 가지고 두피를 도포를 하실 때는 항상 그 브러쉬를 세워 가지고, 그리고 또 모발의 각도는 구십 도로 들으셔 가지고 도포를 해주시는 게 두피 쪽이 밝아지는 걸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처럼 꼬랑지빗으로 볼르게 된다라면은 굳이 뭐 일 점 오, 일 센티미터를 띄우지 않고도 도포량의 밸런스를 내가 얼마든지 맞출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뭐 꼬랑지 빗으로 도포를 하게 된다라면은 나쁘다는 개념보다는 이런 쪽으로도 좋게끔 유도를 해 나가시는 게 훨씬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경우든지 이 hemline 쪽 관자놀이 부분은 이 모발이 굉장히 가늘어요. 그래서 염색약이 쉽게 침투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처럼 도포량이 많아져 버린다라면은 어떻게 될까요? 멋내기에서 밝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닦아내셔야 됩니다. 절대 도포량의 밸런스가 많지 않게끔 그냥 이처럼 가볍게 빗질만 될 수 있게끔 해주셔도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얼마든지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도포량을 줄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top 부분이거든요. 어느 경우든지 이 top 부분을 똑같은 염모제와 똑같은 방치 타임을 뒀다고 그래도 왜 맨 마지막에 발랐는데도 왜 이 부분이 밝아질까? 밝아지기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이 top 부분이 밝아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엄밀하게 정확하게 진단을 하면은 이 top 부분은 분명히 더 어둡게 느껴져야 되는데 밝게, 밝게 보여지는 이유는 이 부분으로 갈수록 모발이 떠 있다 보니까 빛의 투시도가 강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빛의 투시가 강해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밝게 표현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 때문에 밝게 느껴지는 것이니까 혹이라도 그런 손님들이 계시다, 그런 게 그래도 싫다 그러시면은 이 마지막 부분에 도포를 하실 때는 이 아랫부분에 도포했던, 사용했던 염색약 그 바탕에다가 음, 물을 뭐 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 섞으셔가지고 이렇게 산화력, 탈색력을 좀 줄여주시면은 되겠죠. 그리고 도포량의 밸런스를 훨씬 더 적게 가주시면 좋을 것이고, 그리고 언제든지 말씀드립니다만은 왜 염색을 할 때에도 이처럼 구십 도 각으로 두피 구십 도 각을 유지를 시키면서 염색약을 도포해야 되는지, 그건 아주 의외로 간단해요. 이처럼 도포를 해가지고 자빨트려 놔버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강한 알칼리제로 인해서, 염색의 강한 알칼리제로 인해서 이 모발의 볼륨감이 죽어버린다는 사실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는 염색약을 도포를 해 놓으시고 난 다음에 도포를 하시는 그 순간부터 구십 도 각으로 유지시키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놓으세요. 이렇게. 이게 이 볼륨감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라는 것이죠. 계속 말씀드립니다. 염색약이 됐든 펌머약이 됐든 저희가 활용하는 것은 의약 부외품이라는 거죠. 의약 부외품이라는 것은 그만큼 주의를 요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이 됩니다. 그러한 연유로 염색약을 도포하시거나 펌제를 도포하실 때 두피에 안 묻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두피에 묻게 된다라면은 머리카락이야 망가져봤자 새로 나면 되지만은 두피가 망가진다는 것은 머리카락을 맹글어내는 공장이 부셔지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다시 생성되는데 상당한 차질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탈모의 원인도 된다라는 거. 이와 같이 꼬랑지빗으로 볼르게 되면은 어떨까요? 두피에 절대 묻히지 않고도 시술을 할 수 있다라는 최고의 장점이 생겨납니다. 이 부분들 구십 도 각으로 들으셔가지고, 물론 이처럼 이 섹션의 양이 많으면은 덮어오는데 조금 어려움이 따르니까 좀 나누셔가지고 오늘의 이 손님은 그냥 단순하게 톤 맞추고 또 손 망가져 있는, 망가져 있는 듯이 보여지는 이 머리카락을 어떻게 하면 좀 덜 망가진 것처럼 보여지게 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화사하게 보여질까라는 거기에 초점을 맞춰 가지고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두피에 묻히지 않게끔 조심조심해서, 물론 이와 같은 방법은 새치 커버를 하실 때에도 얼마든지 통용될 수 있는 부분이다. 또 말씀드립니다만은 과학이 진보됨에 따라서 저희가 활용하는 제품들은 엄청나게 좋아지고 있고 또 사용하기 편하게끔 나와 있습니다. 아무리 사용하기 편하게끔 나와 있다 손 치더라도 두피에 묻히게 된다라면은 그만큼 지장을 초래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두피에는 묻지 않게끔 시술을 해 주십시오. 탑 부분이 밝아지는 이유는 빛의 투시도 때문에 그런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맨 마지막에 탑 부분을 도포를 하실 때는 앞서 사용한 염색약에다가 산화제 농도를 좀 더 낮추시게 된다라면은 음, 탈색력이 좀 줄어들겠죠. 그래서 맞춰지는 경우도 있고, 또 색소를 좀 더 보충을 시키셔가지고 어둡게 보여지게 하는 부분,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 사용했던 염색약들이 탑 부분으로 온다고 해서 변질되거나 변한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빛의 투시도 때문에 시각적으로 그렇게 보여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탑 부분은 백 부분이나 사이드 부분에 했을 때보다 조금 더 세심하게 빗질을 해주시면은 훨씬 좋은 결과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작업의 방법은 흔히들 루트 컬러라고 얘기들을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루츠 컬러라는 것은 뿌랑구를 맞추는 작업이 되겠죠. 아, 뿌리를 맞추는 작업이 되겠죠. 이 뿌리를 맞추실 때에 산화제 농도가 높다거나 또는 도포량이 많아 버린다라면은 이 또 말짱 헛방이 돼 버리니까 그 헛방이 되지 않게끔 조금만 더 신경을 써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산화제 농도를 낮춘다고 그래서 모든 염색약의 기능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산화제 농도를 낮춘다는 것은 우선적으로 탈색력을 좀 줄인다는 개념이 되겠지만은, 이 탈색력의 개념이라는 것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염색약 일제의 알칼리도가 얼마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부분들이 생겨나니까 그것도 일, 염색약의 일제 선택에도 굉장히 유의를 해야 됩니다. 요즘에 나오는 중채도와 중명도를 유지시키는 염색약 또는 펌하고 동시에 시술할 수 있는 염색약들이 나와 있죠. 그들은 전문적인 용어로 산성 산화염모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산성 산화염모제는 그 일제 속에 함유되어 있는 알칼리제의 농도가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도포량의 밸런스, 그리고 또 온도와 시간적인 차이, 이것만 좀 유의를 해 주시면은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지 않을까. 염색약을 바르실 때는 항상 구십 도각을 유지를 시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염색약의 도포량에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염색약의 도포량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작용이 강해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떤 그 패턴대로 도포를 하시고 전체적인 도포가 끝이 나시면은 애교머리 부분이거든요. 이 애교머리 부분은 그냥 두셔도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왜? 포인트로 해가지고. 근데 이 포인트라는 게 너무 이질감이 생기면 안 되니까 그 욱에다가 가볍게 그냥 덮어만 주는 쪽으로 얻어 뉘앙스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탈색제로 가지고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겨나지만은 탈색제보다는 염색약의 밸런스로 우리가 한번 맹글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도포를 할게요. 도포의 방법은 여러분들의 의향입니다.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여러분들이 슬라이싱으로 가셔도 관계없고, 이처럼 띄엄띄엄 가셔도 관계없고, 또 일률적으로 전부 똑같이 가셔도 큰 무리는 없어요. 근데 이 애교머리 부분은 저희가 우리 음 이미 오래전에 유행했던 그 깻잎머리라고 그러죠. 젊은 학생들. 그 깻잎머리에 이 변형이라 생각하시고 색깔로도 염색으로도 이 부분의 포인트를 얼마든지 줄 수 있다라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가볍게 도포를 해 주십시오. 이처럼 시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 손님들을 다시 레점을 할 수 있게 만드느냐 없느냐는 결국은 기술자의 의향이고 기술자의 재량이라고 봅니다. 저희 미용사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할 것은, 예전에는 이러한 패턴이나 기술을 공부하기 위해서 참 서울로도 와야 하고 또 멀리 외국으로도 가야 하고 그랬었습니다만은, 지금은 매스미디어의 발달로 여러분들 샵에서 가볍게 앉아서 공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좋은 세상에 공부를 안 한다는 것은 미용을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여러분들 좀 더 분발하셔가지고 경기 탓으로 돌리지 말고 저희 미용인들이 자꾸 게을러졌다는 생각, 그 생각을 가지시고 조금 더 분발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샵에서 소비자들을 상대로 할 때 단순하게 말로서만 전달해 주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고객들이 음, 즐길 수 있고 또 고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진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이 모델에게 회색을 혼합을 했습니다. 이 회색이라는 것은 곧이어 봄 오고 또 여름 오죠. 이 여름 태양 또 봄의 태양은 자외선의 이 강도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저희가 염색약을 활용함에 있어서 이 회색을 혼합한다는 것은 어떤 투명감, 윤기면도 중요하겠지만은 자외선에 의해서 색상이 바래는 걸 예방을 해주고 또 외부적으로 음, 손상도 가속화시키는 것을 차단시켜주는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미용실에서 이 소비자들에게 단순하게 염색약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또 저희들의 기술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그 소비자들에게 전달시켜 줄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음, 요즘 세대의 매스미디어가 굉장히 발달함으로 인해서 그 매스미디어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게 또 소비자들이죠. 이와 같이 비티비라는 굉장히 좋은 매체를 활용해서 그 게으름에서 벗어나 가지고 좀 더 공부할 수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젊은 미용인들에게 뒤처지지 않는 저희 기성 미용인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의 패턴이나 여러 가지의 이 디자인성은 여러분들하고 저하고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극복하도록 노력하는 게 프로 미용사로서의 어떤 자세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여러분들도 좀 더 게으름을 덜 피우고 좀 더 나았고 좀 더 연구할 수 있는 그런 미용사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